우리를 사랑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것을 마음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나라에서 지금부터 영원까지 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차원이 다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전히 우리는 부족해서 이 세상에 붙들리며 사는 그런 경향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아 영적인 세상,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을 이미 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오히려 사랑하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른이 돼서 어린 아이들과는 싸우지 않잖아요. 아이들처럼 똑같이 꼬맹이들하고 싸우는 어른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아직 그 어른이 마음은 어른이 안 됐기 때문에 어, 어린 아이들하고 싸우는 거예요. 어린 아이들과 싸운다 어른이, 아직 마음은 어른이 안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아직 몸은 어른이지만 마음은 유치한, 유치한 그런 인생이다. 그런 삶이다. 반대로 이제 성숙한 어른은 아이들과 싸우지 않습니다. 아이들 분명히 어른으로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이미 마음에 갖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과 대화할 때 그 아이들의 그런 눈높이에서 이해는 해주지만 행동하는 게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옳은 것은 옳, 옳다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어른이죠. 그래서 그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적으로 예수 믿고 우리는 이제 성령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성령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성령을 모시기 전에 삶에서 완전히 벗어난 사람들입니다. 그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 또는 성령이 충만하지 않는 사람들과 다투지 않습니다. 성령이 없거나 성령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의 그 유치함, 그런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사사건건 신경 쓰고 끌려다니는 게 아니에요. 그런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만 좋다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그거 상관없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오늘 이 시편 육십이 편에서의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보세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제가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낭독했습니다. 자, 일 절 한번 보세요. 우리 시편 기자, 시편 기자. 얘 마음을 한번 들어, 한번 느껴보자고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자, 뭐만 바란다고요? 하나님만 바라는 거예요. 요동함이 없어요. 왜요? 나는 이미 하나님 품속에서, 너무 좋으신 하나님 품속에서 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나의 구원이시니까요. 그분만이 나의 반석이니까요. 그분만이 나의 구원이시니까요. 나의 요새고, 그러니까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는 거예요. 가끔씩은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런데 크게 흔들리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이게 뭐예요? 지금 너희들이 그렇게 공격하고 그렇게 흔들어 놓으려고 하지만 나는 그런 거 상관 안 해. 왜냐하면 이미 나는 그런 차원에서 벗어난 새로운 차원, 영적 차원, 하나님의 나라에서 사는 사람이야. 너희들의 그런 육적인 마음, 그런 인생에 나는 너의 그 주파수가 안 맞아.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원하는 건 사 절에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셀라. 지금 일 절 말씀과 대꾸가 되죠. 나의 영혼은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지만 그들은 무엇을 바래요? 다른 사람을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하는 거예요. 꾀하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는 잠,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죠. 아무리 다른 사람이 찝적대고 기분 나쁘게 하고 아무리 공격하고 나를 끄잡아 내리려고 하지만 상관없어요. 아이고, 그 상관없어요. 아, 나는 너희들이 그렇게 하는 거 상관없어. 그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나의 관심은 오로지 하나님뿐이야. 그분이 내 인생의 구원인데 너희들이 아무리 공격해봤자 나는 휩쓸려 가지 않아. 휩쓸려 가지 않아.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공격하거나 끄잡아 내리려고 할 때 그런 마음으로요. 그런 마음으로 상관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의 반석이시니까요. 자, 우리가 살다 보면요, 어떤 사람들이 기분 나쁘게 말해요. 그리고 자존심을 깎으려고 해요. 넘어뜨리려고 해요. 왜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상대적으로 빈곤감을 느끼니까 끄잡아 내림으로써 좀 마음속에 그런 열등감이나 자존심 상한 것들이나 이런 거를 자꾸 해소하려고 하는 거예요. 해소하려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목적은 내 구겨진 자존감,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정말 형편없는 인생인데 어, 그렇지 않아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너는 도대체 뭐냐? 어? 너는 왜 아무 문제 없이 그렇게 아무 문제 없는 듯이 그렇게 어? 도도한 척하고 그러고 있냐? 기분 나빠. 끄잡아 내릴 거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잠잠하게 하나님만 바라는 사람은 아이고 그러지 마. 그 너희만 손해야. 예수님 믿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얻으란 말이야. 나는 하나님 여기 하나님이 좋아. 그 나랑 상관없어. 아무리 나를 끄집어, 끄잡아 내리려고 해도 너희들이 나를 끄잡아 내릴 수 없어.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품속에 있으니까. 하나님의 요새, 흔들리지 않는 요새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아주 굳건한 성 안에 지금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그 피난처, 하나님 되시는 하나님의 그 피난처 안에 있기 때문에 아무런 상관이 없어. 제발 그런 시간 낭비하지 마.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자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팔 절 말씀이요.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마음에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자, 우리가 이렇게 영혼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세상 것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을 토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제 마음이 힘듭니다. 제 마음이 흔들리려고 합니다. 주님, 하나님만 바라야 될 텐데 자꾸 사람들이 하는 말에 자꾸 신경 씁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하고 마음을 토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십니다. 할렐루야. 아, 슬퍼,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사람의 인생은, 이 땅에서의 인생은 잠시 왔다가 잠시 없어지는 그런 인생인데 거기에 자꾸 어, 모든 영혼까지 걸으려고 하니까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아요. 세상적인 욕심, 육적인 욕심, 육적인 욕심 여기에 끌려가면요. 다시 우리는 영적으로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곤두박질 쳐요. 우리는 영적인 차원으로 올라온 사람들인데 다시 아래 차원으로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거기에 마음을 뺏기지 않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한 분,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자, 우리가 우리를 공격해오는 사람들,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들, 정말 말도 안 되게 그렇게 공격하는 사람들, 하나님께 다 맡기세요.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 갚으실 거예요. 하나님께 다 올려 맡겨드리세요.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세요. 하나님만 바라시면 그분이 여러분 인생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세요? 사람들과 인간관계에서 자꾸 마음 아프게 하는 사람이 있으세요? 그를 위해서 그냥 기도할 뿐 여러분의 마음은 하나님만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차원이 다른 인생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더 이상 유치한 인생, 그냥 아둥바둥 사람들 앞에서 자존심 부리고 이기고 지고 다투, 다투는 인생에서 초월해서 한 단계 뛰어넘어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다시금 육신, 육신의 욕심 때문에 다시금 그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삶의 차원이 다른 인생, 하나님 안에서의 인생을 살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